자, 오늘은 유니트 4의 be동사의 과거형과 일반 동사와 보조동사의 개념에 대해서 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의 현재형에는 am, are, is가 있고요. 여기에 과거형은 두 종류가 있죠. Am은 과거형이 was이고요. Are는 과거형이 were입니다. 그리고 is는 am과 동일하게 was를 과거형으로 이렇게 사용을 하죠. 그리고 과거형은, be동사 과거형은 뒤에 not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죠. Be동사는 보조동사 개념이어서 뒤에 부정어를 데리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was not 이거를 줄임말로 wasn't라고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죠. Were not도 마찬가지로 weren't라고 이렇게 줄임 표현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be동사 과거형은 주어와 줄임 표현은 불가능합니다. 주어와 과거형 be동사를 줄여서 쓰는 표현은 불가능하다. 그 다음에 의문문 만들기입니다. Be동사는 의문문을 만들 때 보조동사 개념이기 때문에 주어 앞으로 옮겨서 물음표를 찍으면 의문문이 됩니다. 그래서 he was hungry, 그는 배가 고프다라는 문장을 물어보는 문장으로 만들면 be동사 was를 앞으로 빼서 was he hungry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의문문이 됩니다. 여기에 대한 긍정 답변은 yes 한 다음에 he 주어를 옮기시고 be동사를 이용해서 was 이렇게 쓰거나 부정 답변은 no 그 다음에 he was not 따로 쓰지 마시고요. 떨쳐 쓰지 마시고 줄여서 wasn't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할 수가 있고요. 혹은 yes 한 다음에 he was hungry 이렇게 풀어 쓰셔도 됩니다. 그는 배고프다. 또는 no 한 다음에 he wasn't hungry. 그는 배고프지 않다. 이런 식으로 풀어 쓰셔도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be동사가 이제 과거형을 쓴다는 말은 동사가 시간 표현 부사가 과거형이 쓰였다면 과거형을 써야지 되는 것처럼 be동사도 시간 표현 부사가 과거형, 과거를 의미하는 시간 표현 부사와 함께 잘 어울린다는 것이고 그 표현을 정리를 좀 해봤습니다. Last night 하면은 지난 밤이란 뜻이고요. Last month 하면은 지난달, last year 하면은 작년, last week 하면은 지난주란 뜻이죠. 그렇게 last가 이렇게 붙으면 과거 시간을 의미를 해줍니다.
또는 yesterday나 in 써가지고 과거 연도를 말하거나 또는 when이 뭐뭐 할 때 의미로 사용될 때 when I was young 과거형이 나와서 이렇게 썼더라면 과거 시점을 말하겠죠. 그리고 삐리리 ago에서 뭐뭐 전에 라는 표현이죠. 이런 표현이 붙으면 과거의 시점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것들은 이제 시간을 표현하는 부사적 표현인데요. 부사 표현인데 이 과거 표현 부사는 특히 과거형하고 잘 어울리겠죠. 그래서 현재형 동사랑은 어울리지 않겠죠. 비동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작년 이야기가 나왔는데 현재형으로 I am 19 last year 이렇게 쓴다라면 이거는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시간 표현 부사는 작년이라고 해서 과거 시간을 말하는데 동사는 현재형을 쓰고 있다라고 하면은 매칭이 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비동사의 과거형들은 이런 과거 시간 표현 부사와 잘 어울린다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Last night, 지난밤, last month, 지난달, last year, 작년, last week, 지난주, yesterday, in 2000년, 2000년도에 when I was young, 내가 어렸을 때, 삐리려고 뭐뭐 전에 이런 표현은 과거 시점을 표현해서 과거형과 어울린다. 그래서 비동사도 과거형하고 잘 어울리겠다라는 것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으로 가서 동사를 이제 좀 이렇게 분류를 하겠습니다. 자, 동사는 뭐뭐 다라고 끝나는 건데 크게 보면은 일반 동사와 그 일반 동사를 도와주는 보조 동사로 나뉘어집니다. 일반 동사는 하늘의 별처럼 수많은 일반 동사가 있어요. 뭐뭐 다라고 끝나며 수 없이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 동사가 일반 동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일반 동사를 보조하는 동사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조동사라는 게 있어요. 조동사는 예를 들면 will, 할 것이다. Can, 할 수 있다. Must, 해야 한다. Should도 해야 한다. May, 뭐뭐일지 모른다. 등등등 이렇게 많이 있고요. 이 조동사들은 뒤에 동사, 일반 동사의 원형이 나와서 이 일반 동사에다가 의미를 이렇게 다 도와주는 겁니다. 예를 들면은 go가 나왔으면 will go 하면은 갈 것이다. Can go 하면은 갈 수 있다. Must go 하면 가야 한다 해가지고 일반 동사를 도와주고 있죠. 이걸 우리는 보조 동사라고 그래요. 두 번째로 보조 동사로는 비동사가 있습니다. 현재형 am, are, is가 있겠고요. 과거형 was나 were가 있겠고 그 다음에 과거 분사형 been이 있겠죠? 이런 것들이 전부 다 be동사에 해당이 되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am is 다음에 going이 나온다 또는 was 다음에 going이 나온다 그러면 가고 있다, 현재 진행형 was going 하면은 가고 있었다 해서 이 go라는 일반 동사에다가 시간적 의미를 도와주고 있죠. 이렇게 be동사는 일반 동사를 도와줄 수 있어서 보조동사에 해당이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인데요. 세 번째는 이쪽에다가 필기를 하겠습니다. 완료형의 have나 has나 had입니다. Have나 has had 다음에 과거 분사형이 나올 때 일반 동사의 과거 분사형이 등장하면 우리는 have has 다음에 과거 분사를 현재 완료라고 하고요. 현재 완료 시제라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had 플러스 과거 분사를 과거 완료 시제라고 그래요. 동사를 가지고 시간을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 방법이 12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한 가지 방식이라 보시면 돼요. 이때 have, has, had는 모두 의미가 없습니다. 무의미하면서 뒤에 동사의 과거 분사형에다가 시간적 의미를 도와준다라 보시면 되고, 이 경우에 have, has, had도 보조동사에 속한다라 보시면 됩니다. 꼭 과거 분사가 뒤에 나왔는지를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알겠죠? 예를 들면은 과거 분사 gone이나 먹다 eat의 과거 분사는 eaten이죠. 주다 give의 과거 분사는 given이죠. 이런 구조 gone 이런 형태가 뒤에 나와야 됩니다. 그럴 때 have, has, had는 보조동사에 속하게 된다라는 거. 일단 이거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보조동사의 큰 특징은 뭐냐면 보조동사는 뒤에 이렇게 not을 데리고 와서 부정문을 만들 수 있고요. 그리고 보조동사는 주어 다음에 보조동사가 이렇게 나왔다라면 보조동사를 주어 앞으로 옮겨서 이렇게 이동을 시켜서 물음표를 찍으면 의문문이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죠? 부정과 의문문이 부정문과 의문문을 보조동사를 가지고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걸 부정해라 그러면 will not go 또는 must not go 이런 식으로, am not going, are not going 이런 식으로, 또는 have not gone, have not eaten 이런 식으로 부정을 만들면 되고, 물어보는 문장을 만들어라 그러면 조동사를 주 앞으로 옮기거나 비동사를 앞으로 옮기거나 완료형을 만드는 have, has, had 이것들을 주 앞으로 옮겨서 물음표를 찍으면 의문문이 됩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만약에 일반 동사만 있다라면 부정문을 만들라 할 때 예를 들면 go가 있습니다.
Go를 부정을 만들어라 그러면 보조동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not을 이렇게 쓰면 되는데 일반 동사 같은 경우에는 뒤에 not을 써가지고 go not 이런 식으로 쓰지 않습니다. Goes도 마찬가지겠죠. goes not 이렇게 쓰면 안 돼요. 과거형인 went도 마찬가지입니다. went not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럴 때 우리가 뭐가 필요하냐면 보조동사가 없기 때문에 일반 동사만 있다라면 우리가 부정어 not을 이렇게 뒤에 못 쓰기 때문에 보조동사 대용이 필요한데 이때 쓰는 것이 바로 do, does, did, 보조동사 대용 do, does, did가 있습니다. 얘를 또한 여기서는 의미가 없고요. 뒤에 동사 원형 형태로 일반 동사가 원형 형태로 따라 나옵니다. 아시겠죠? 그러면 go not을 부정해라 그러면 go를 부정해라 그러면 go not 이렇게 쓰지 않고 어떻게 하냐면 don't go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해야 되겠고요. 그 다음에 goes를 부정해라 그러면 현재형이고 es가 붙은 거 보니까 does를 써가지고 doesn't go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해야 되고 went를 부정해라 그러면 과거형이니까 did가 과거형이거든요. Did를 이용해서 didn't, did not, didn't, 원형 go 이렇게 원형을 써야 됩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부정을 할 수 있겠다. 그리고 의문문을 만들어라 할 때도 마찬가지로 go를 주어 앞으로 옮길 수 없기 때문에 주어 앞쪽에다가 알맞게 do나 does나 did를 써서 이렇게 물어보시면 됩니다. 동사의 원형이 뒤에 나오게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된다. 일반 동사가 있을 때는. 아시겠죠? 그러면 한번 예시 학습을 해볼게요. She will go there입니다. 이거를 부정문을 만들라겠어요. 동사를 보시면 will go 보조동사 있습니까? 예, will이라는 보조동사, 조동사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부정문을 만들어라 그러면 여기에다가 not을 쓰면 됩니다. will not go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의문문을 만들어라 그러면 여기다 좀 쓰겠습니다. Will을 앞으로 옮겨서 will she go there 이런 식으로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they are healthy입니다. 여기 동사는 are가 쓰였는데 are는 보조동사 맞죠? be동사. 그러면 부정문을 만들어라 그러면 보조동사 뒤에다 not 쓰면 되기 때문에 여기다가 not을 써가지고 they are not healthy라고 하면은 부정문이 되고요. 의문문을 만들어라 그러면 보조동사를 주어 앞으로 옮긴다 했잖아요. 그러면 are 쓴 다음에 they healthy 이런 식으로 물음표를 찍으면 물어보는 문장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I have studied math for 3 years가 나왔어요. 동사가 have studied가 나왔습니다. 보조동사가 있나요? Have가 보조동사가 확인합시다. 어떻게 하라고요? 뒤에 과거분사가 나오면 보조동사가 맞습니다. 의미가 없으면서 완료형을 만드는 보조동사가 맞아요. 자, 뒤에 동사가 studied가 나왔네요. Studied는 공부하다 study의 과거형이 studied, 과거분사도 studied죠. 그러면 얘가 과거분사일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have는 보조동사가 맞습니다. 완료형에. 자, 이걸 부정해라 그러면 보조동사 뒤에 not 쓰면 되기 때문에 이 자리에다 not을 써가지고 have not studied라고 하면은 부정문이 되고요. 이걸 물어봐라 그러면 have가 보조동사니까 주어 앞으로 옮겨서 have I studied 이렇게 해서 물음표를 찍으면 의문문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세 가지를 볼게요. 자, 동사가 lives가 나왔네요. Lives는 조동사, 비동사, 완료형의 have s had가 아닌 수많은 일반 동사에 속합니다. 그러면 이걸 부정해라 그러면 live not 이렇게 쓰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라겠죠. 이럴 때 뭘 이용해라? 일반 동사일 경우에 보조동사 대용인 의미가 없는 뒤에 동사 원형을 데려오는 do, does, did를 이용해라. 그러면 현재형이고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do하고 does 중에 does를 선택하시면 되겠죠. 이걸 부정해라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she 그 다음에 doesn't 원형 써야 되기 때문에 live s를 빼시고요. 이런 식으로 쓰면 됩니다. 그리고 의문문을 만들어라 그러면 lives를 주어 앞으로 못 옮깁니다. 보조동사가 아니니까 수많은 일반 동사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이럴 때 대용 does를 써가지고 주어 앞에 does를 쓰고요. 그 다음에 she, 원형, live, s를 쓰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사 일반 동사가 live가 나왔어요. 일반 동사입니다. 부정이라 그러면 live not 이렇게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일반 동사는 보조동사와 동사와 다르게 not을 데려올 수가 없어요. Will not, are not, have not 여기서 완료형 이 보조동사는 not을 쓰지만 일반 동사는 바로 not을 못 데리고 온다. 그래서 보조동사 대용이 필요하다. 현재이고 주어가 you 2인칭이니까 do를 쓰면 되겠네요. 그러면 you don't live라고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네. 그리고 이거를 물어봐라 그러면 앞에다가 do를 쓰고요. Do you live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they lived in Seoul입니다. Lived가 과거형 일반 동사예요. 이걸 부정해라 그러면 lived not이라고 쓰면 안 됩니다. 어떻게 한다라고요? Didn't를 이용한다. 그래서 they 쓴 다음에 didn't, 그 다음에 원형인 live를 쓰고요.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고, 물어봐라 그러면 did를 앞으로 옮기고요. Did they live 이런 식으로 물음표를 찍으면 의문문이 되겠습니다. Lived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원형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CF의 문장 몇 개가 나오네요. 이걸 가지고서 좀 더 심화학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he does homework이에요. 이 does는 보조동사 대용인 does와 같을까요? 틀릴까요? 이 does는 보조동사 대용과 다른 일반 동사의 do입니다. 하다라는 의미가 있는 일반 동사예요. 스펠은 똑같지만 일반 동사일 때 하다 뜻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부정해라 그러면 does 뒤에 not을 쓰면 될까요? 안 될까요? 좀 전에 일반 동사 lives 뒤에 not 썼습니까? 안 썼죠. 마찬가지로 do가 일반 동사일 때 does not 이런 식으로 부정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보조동사 대용인 do, does, did가 필요한 거예요. Does이니까 3인칭 단수고 현재형이니까 이 does를 또 써야 됩니다. 이 앞에다가 does라고 해서 doesn't 이렇게 부정을 하고요. 이걸 원형으로 써서 doesn't do라고 이렇게 써야지 부정문이 되는 겁니다. Doesn't do. 아시겠죠? Doesn't do. 그리고 이거를 이제 물어봐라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이 does를 주어 앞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이게 부정문이고요. 주어 앞으로 옮기는 게 아니라 이 does를 앞에 쓰고요. 그 다음에 she, 그 다음에 원형 do를 써서 do homework 이런 식으로 물어봐야 되는 거죠. Does she do homework? 아시겠죠? 일반 동사 do 스펠링만 똑같지 하다라는 뜻이 있을 때는 보조동사 대용을 또 부정문 만들 때나 의문문 만들 때 이용을 해줘야 된다는 거고요. 그 다음에 they have two houses 나와 있는데 그들은 두 집이 있다. Have가 여기서는 이 have랑 같나를 확인해 보세요. 여기 have는 완료형 have는 과거분사가 나와서 보조동사라 했습니다. 스펠링은 똑같지만 여기 have는 뒤에 과거분사가 나온 게 아니라 그냥 일반적 명사가 나와서 여기서는 가지다라는 일반 동사가 됩니다. 이걸 부정해라 그러면 여기 have 같은 경우에는 완료형의 have는 have not 과거분사 have not studied 이렇게 썼지만 이 have는 뒤에 not을 데꾸면 안 됩니다. 어떻게 부정합니까?
Do, does, did를 이용해야 되겠죠. 현재형이니까 do를 이용해서 부정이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 Don't have 이런 식으로 부정이 되고요. 물어봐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 Have를 앞으로 옮길 수가 없다. 왜냐면 얘는 일반 동사니까. 여기 have는 have를 앞으로 옮겨서 물어볼 수가 있습니다. Have I studied 이런 식으로 have I studied 이렇게 물어볼 수가 있었습니다만 이 have는 옮길 수가 없고 어떻게 물어본다? Do를 쓰고요. Do they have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장 보니까 you will be happy입니다. You will be happy 보니까 동사 쪽에가 보조 동사가 몇 개가 나왔냐면 동사가 두 개가 나왔습니다. Will도 보조동사이고요. Be동사도 보조동사입니다. 자, 보조동사가 만약에 이렇게 섞여 나온다면 항상 첫 번째가 중요합니다. 첫 번째가 중요하다. 알겠죠? 자, 그러면 부정시켜라 그러면 첫 번째 것만 생각을 하세요. 그래서 여기다가 not을 쓰면 부정문이 되고요. 만약 이걸 물어봐라 그러면 will만 앞으로 옮겨요. Will you be happy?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가 있는 겁니다. 보조동사가 여러 개가 섞여 나온다라면, 한꺼번에 나온다라면 첫 번째가 중요하다라는 것까지 점검을 했습니다. 자, 오늘 배웠던 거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Be동사의 과거형 was나 were가 있다라고 그랬고요. Be동사 과거형은 과거 시간 표현부사와 잘 어울린다라고 그랬습니다. 꼭 기억을 하시기 바라고요. 동사는 일반 동사와 보조동사가 있다. 조동사, be동사, 완료형 만드는 have, has, had. 보조동사는 not을 데꿀 수 있고 물어볼 때 주어 앞으로 보조동사를 옮겨서 의문문을 만들 수가 있다. 일반 동사만 있다라면 보조동사 대용인 do, does, did가 필요하다라고 그랬습니다. 아시겠죠? 일반 동사 do 구별하시고요. 보조동사 do하고 일반 동사 have하고 보조동사 have 이쪽 구별하실 줄 알아야 되겠고 보조동사가 두 개 이상 나오면 첫 번째가 제일 중요하다라고 했습니다. 오늘 배웠던 거 학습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수고하셨습니다.